오늘 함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삼십삼 장 십팔 절부터 사십사 장 십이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십팔 절부터 삼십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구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스불론이여 너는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그들이 열국 백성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에 풍부한 것 모래에 감추인 보배를 쏘아리로다. 갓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갓을 광대케 하시는 자에게 찬송을 부르지어다. 갓이 암사자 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법 세운 자의 분깃으로 예비된 것이로다. 그가 백성의 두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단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방과 남방을. 아셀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아셀은 다자한 복을 받으며 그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밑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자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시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너의 처소가 되시니 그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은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뇨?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너의 영광의 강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남방과 종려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맹세하여 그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 묘를 아는 자 없습니다. 모세 죽을 때 나이 일백이십 세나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애곡하는 기한이 맞도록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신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에 순, 말을 순종하였더라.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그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더라. 아멘. 사랑하는 실로암 성도님 여러분, 어, 다들 행복하시나요? 어, 아멘. <laughs> 예전에 어, 제 멘토 목사님께서 어떤 청년과 함께한 얘기를 기억이 납니다. 한 얘기가 있는데 기억이 납니다. 그 청년이 어, 주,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대학교를 가면서 교회를 나오지 않겠다고 목사님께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그 청년에게 물어봤습니다. 왜 교회를 안 나오냐? 그랬더니 자기 평생 엄마 아빠 보면서 하루, 주, 주중에는 매일 일하고 주말에는 교회에서 사는데 단 한 번도 행복한 적을 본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행복하지 않을 거면 굳이 교회 나올 필요가 있을까요? 라고 부모님의 불행한 모습을 얘기하면서 교회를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예수님 믿으면서 행복이 궁극적인 목적이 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으면서 단 한 번도 행복하지 않았다면 그것도 좀 이상하지 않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네들은 행복하니? 라고 물어보지 않고 너네들은 행복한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니 대체 뭐가 행복한 것일까요? 그 광야에서 뭐가 어떤 상황이 좋고 그러길래 행복한 것일까요? 날씨도 안 좋고 모든 모래바람과 더럽고 텐트에서 자야 되며 편한 생활이 아닌데도 왜 모세는 그들에게 행, 어, 행복한 사람들이라고 어, 선언하고 있는 것일까요? 어, 그런 상황 속에서도 모세는 그들이 행복하다고 한 이유는 바로 오늘 말씀 읽은 그 이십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뇨? 라고 합니다. 그들이 얻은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 얻은 백성이 얻은 그 구원은 그 구원 때문에 어, 그들이 행복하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들처럼 여호와의 구원을 얻은 백성이 없다라고 합니다. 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그 구원은 어떤 상황의 변화가 아니라 바로 어, 회복, 그러니까 관계 회복에 있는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름을 아신다고 하셨고, 그리고 그들에게 자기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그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가지고 있던 관계는 그 어떤 사람들도 누리지 못하고 있던 아주 특별한 관계였습니다. 그리고 이 관계 때문에 모세는 이스라엘이 행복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광야에서든, 그 아니면 가나안 땅에서든 그들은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유스 학생들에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너네들은 언제 제일 행복하니? 그럼 보통 다들 뭐 대학교에 붙었을 때, 선물을 받았을 때, 아니면은 오디션에 붙고 일이 잘 됐을 때라고 생각하겠지만, 진짜 행복할 때는 자기가 어떤 좋은 관계 속에 있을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럼 언제 가장 불행하니? 라고 하면은 제일 많이 꼽히는 것 중에 하나가 친구랑 사이가 안 좋거나 부모님과 사이가 안 좋을 때 제일 불행하다고 합니다. 아무리 좋은 집, 좋은 것 타고 좋은 거 먹고 좋은 집에서 살아도 어, 부모님과 사이가 안 좋으면 학생들은 가출을 합니다. 땅바닥에서, 길바닥에서 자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며 밖을 나갑니다. 이렇게 보면 관계로 인해서 행복과 불행이 결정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해보면 제일 불행할 때가 언제냐라고 했을 때 뭐 일이 많아서 밤을 새고 몸이 아프고 할 것이 많아서 힘들 때가 아니라 제일 사랑하는 부모님과 사이가 안 좋거나 아니면 사랑하는 아내와 싸웠을 때가 제일 불행한 것 같습니다. 그 특히 아내랑 싸울 때는 아우, 그날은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일이 풀리지가 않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언제가 제일 행복했냐라고 물어보면 우리 유스 아이들과 함께 수련회 가고 캐빈 여행 가서 좋은 시간 보내고 믿음의 친구와 밤새서 대화하면서 성, 어, 신앙적으로 성장하며 우리 가족들 모여서 추수감사절 때 모이고 크리스마스 때 모여서 같이 맛있는 거 먹고 와이프랑 손잡고 산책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낸 그런 것들이 제일 먼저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는 죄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죄로 인해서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면 관계의 무너짐입니다. 죄로, 죄가 나타난 이후로 먼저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하나님을 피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진 이후에 남편과 아내, 아담과 이브의 관계가 무너졌습니다. 그 다음에는 가인과 아벨, 형과 동생의 관계가 무너지고 그 다음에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무너지고, 그리고 성경은 쭉 계속 관계의 무너짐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에는 무너진 관계 속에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가만히 두지 않으시고 그 회복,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메시아 구세주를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시는데 무너진 관계를 예수님께서 어떻게 회복하시냐? 바로 관계로 다시 회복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마법의 주문을 외우지 않으시고 직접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을 선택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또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해결하실 때 성전의 휘막이 위에서 아래로부터 쭉 갈라졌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됐다. 이젠 누구나 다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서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회복됐습니다. 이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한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구원의 회복, 그 구원은 관계의 회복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의 회복, 사람과 사람의 관계의 회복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우리도 얻고 그 관계 회복의 그 축복, 축복을 우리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을 보면 그 관계 회복, 그 구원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 것인지 알 수 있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가능합니까? 정말 항상 기뻐하고 항상 감사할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억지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성경에 억지를 적어 놓으셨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 놓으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바로 바울이 그 중간에 적어 놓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의 답이 있습니다. 어, 항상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 우리 삶에 있고 범사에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 우리 삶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것을 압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바울은 이런 얘기합니다. 항상 기뻐할 수 없는 상황과 범사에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이제 너희는 너희 기도를 들어주시고 쉬지 않고 기도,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이 기-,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어떤 주문이 아닙니다. 아, 기뻐해야지, 기뻐해야지, 기뻐해야지 해서 나를 어거지로 밀어넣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감사해야지, 감사해야지 막 나를 혼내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기뻐할 수 없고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아, 내가 이런 기뻐할 수 없는, 없고 이렇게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 하나님이 계시구나, 내가 이 관계 속에 있구나 라고 기억하게 되고 그 하나님을 찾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왜 기뻐할 수 있는지, 왜 감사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사랑으로 알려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러면은 억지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관계 속에서 흘러넘치는 기쁨, 흘러넘치는 감사가 나오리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는 억지로 기뻐하고 억지로 감사하는 그런 어, 신앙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흘러넘치는 가운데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기독교라고 저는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광야에 있고 가나안을 앞두고 있어서 상황이 별 볼 일 없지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행복한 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가 아무리 구린 상황, 아무리 안 좋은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기 때문에 초막이나 궁궐이나 예수님 모신 곳은 천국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상황이 좋지 않고 몸이 아프고 그리고 원하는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고 신분이 불안하고 친구와 가족을 잃고 사업이 안 되고 일이 잘 풀리지 않아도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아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여러분과 함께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 관계 속에서 진짜 행복하게 그리고 기쁘게 감사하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험악하고 힘든 인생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우리의 신음소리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심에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들이, 아, 딸이, 자녀가 힘들 때 아빠에게 달려가듯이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달려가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다 쏟아넣는 그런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왜 정말 기뻐해야 되는지, 왜 감사해야 되는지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오늘 하루도 진짜 행복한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복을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